이제 다 볶아졌거든요. 이제 한번 담아 볼게요. 안녕하세요. 민경요리입니다. 오늘은 오이볶음을 쫄깃한 느타리 버섯과 함께 볶아 드릴게요. 기대해 주세요. 오이는 돌려깎기 해주세요. 오이를 돌려깎기 해주셨으면 채를 썰어주세요. 채를 다 썰어 주셨으면 소금에 절여 볼게요. 그래서 소금 한 티스푼 넣고 절여주세요. 마늘은 편으로 썰어주세요. 파, 파는 그냥 이제 이렇게 송송 다져주세요. 파는 약간만 있으면 돼요. 느타리버섯 이렇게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세요. 손으로 쪽쪽 찢으세요. 이렇게 이제 지저분한 부분은 칼로 이렇게 잘라내시고 밑둥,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찢어주세요. 홍고추는 제가 이제 씨를 다 빼서 씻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가늘게 채를 썰어 주세요. 이렇게 물이 끓으면 소금 약간 넣고 찢어 놓은 느타리버섯 살짝 데쳐 줄게요. 볶을 거기 때문에 살짝만 데쳐 주시면 돼요. 네, 오이도 이제 물로 헹궈서 한번 꼭 짜주세요. 이제 이렇게 다 준비가 됐으면 볶아 볼게요. 식용유 반 스푼, 들기름 반 스푼 넣고, 네, 마늘 먼저 볶아줄 거예요. 그래서 마늘, 마늘이 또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 또 파, 버섯과 오이를 넣고 볶아주세요. 그러면 홍고추. 간은 이제 굴소스로 할 거예요. 굴소스 한 반 스푼만 넣어주세요. 오이는 소금에 절였기 때문에 많이 안 넣으셔도 돼요. 그럼 이 상태에서 불을 끄시고 다가 들깨 한 스푼 넣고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이제 다 볶아졌거든요. 이제 한번 담아 볼게요. 오늘은 이렇게 느타리 버섯과 오이를 이용해서 볶음을 준비해 드렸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레시피 가지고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민경요리였습니다.